아가야, 네가 밤마다 산으로 가는 이유를 나는 이미 다 알고 있답다.
어머니, 아버지, 잠시 멈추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며느리야, 네가 밤마다 산으로 가는 이유를 나는 이미 다 알고 있단다. 조용한 안채에 박씨 부인의 낮은 목소리가 깔렸습니다. 늦은 밤 마당을 가로질러 대문을 나서려던 며느리 순이의 발걸음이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멈춰섰지요. 순이는 들고 있던 작은 보따리를 등 뒤로 황급히 숨기며 몸을 떨었습니다. 박씨 부인은 이 근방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는 덕망 높은 여인이었습니다. 일찍이 남편을 여의고 홀로 외아들을 키워 가문을 일으켰으며 성품이 온화하면서도 일처리가 빈틈없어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았지요. 그런 박씨 부인에게 며느리 순이는 금지옥엽 같은 존재였습니다. 가난한 집안 형편에도 불구하고 효심이 깊고 예의가 발라 아들의 배필로 직접 점찍어 데려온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달 전부터 평온하던 집안에 기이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행실이 반듯하던 순이가 밤마다 식구들이 잠든 틈을 타 몰래 집을 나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잠시 바람을 쐬러 나가는가 싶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순이의 외출은 길어졌고 돌아오는 길에는 항상 무언가에 쫓기는 듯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더욱이 고약한 것은 마을에 돌기 시작한 흉흉한 소문이었습니다. 동네 아낙네들은 우물가에 모여 앉아 입을 모아 수군거렸지요. 박씨댁 며느리가 밤마다 산속에서 외간 남자를 만난다는 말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보따리 가득 맛난 음식을 싸들고 가는 것을 보았다고도 하고 어떤 이는 산 너머 주막집 사내와 눈이 맞았다는 터무니없는 소리까지 보탰습니다. 박씨 부인은 그런 소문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겉으로는 조금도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내 며느리는 절대 그럴 아이가 아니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며칠 전부터 순이의 안색이 눈에 띄게 수척해지고 고운 손등에는 정체 모를 붉은 반점이 돋아나는 것을 보았을 때 박씨 부인은 더 이상 지켜만 볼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어머니, 그게 저는 그저 잠이 오지 않아 마당을 거닐려던 것뿐입니다. 순이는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보따리를 움켜쥔 손가락 끝이 하얗게 변할 정도로 힘이 들어가 있었지요.
박씨 부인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며느리에게 다가갔습니다. 고요한 마당에는 박씨 부인의 조심스러운 발소리만이 들려왔습니다.
이 늙은 애미의 눈은 속여도 내 가슴 속의 떨림은 속이지 못하는 법이다. 내가 정말 당당하다면 그 보따리를 내게 보여줄 수 있겠느냐?
박씨 부인의 말에 순이의 눈에서 눈물이 한 방울 툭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끝내 보따리를 내놓지는 않았지요. 순이는 오히려 뒷걸음질을 치며 대문을 향해 몸을 돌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머니. 오늘만, 오늘만 저를 보내주십시오. 내일이면 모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이는 그 말을 남기고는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대문을 열고 어두운 산길로 뛰어 올라갔습니다. 매서운 밤바람이 순이의 치맛자락을 거칠게 흔들었지만 며느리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박씨 부인은 홀로 남겨진 마당에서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말처럼 정말 불륜을 저지르는 것이라면 가문의 명예는 바닥으로 추락할 것이고 만약 다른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면 며느리의 고통이 얼마나 클지 짐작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박씨 부인은 장독대 옆에 놓인 지팡이를 집어들었습니다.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믿지 않겠다.
지혜로운 시어머니 박씨 부인은 며느리가 사라진 어두운 숲길을 향해 조용히 발을 뗐습니다. 달빛조차 구름에 가려 보이지 않는 험한 산길에서 박씨 부인은 며느리가 남긴 희미한 흔적을 쫓아 미지의 세계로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과연 며느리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한 보따리 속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박씨 부인은 거친 숨을 몰아쉬며 가파른 산길을 올랐습니다. 평소 안채 밖을 잘 나서지 않던 귀한 몸이었으나 며느리를 향한 걱정과 의구심이 노구의 다리에 힘을 불어넣었지요. 이슬 맺힌 풀숲을 헤치고 한참을 들어갔을까 저 멀리 숲의 끝자락에서 가물거리는 호롱불빛이 보였습니다. 그곳에는 마을 사람들도 흉가라며 발길을 끄는 지 오래된 지붕이 다 내려앉은 초가집 한 채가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박씨 부인은 숨을 죽이고 깨진 문틈 사이로 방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주한 광경에 그만 입을 틀어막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조금만 참으세요. 제가 오늘은 약초를 조금 더 넣어 다려왔습니다. 방 안에는 며느리 순이가 무릎을 꿇고 앉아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수척해진 노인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노인의 얼굴과 몸에는 흉측한 붉은 반점이 가득했고 입에서는 연신 고통스러운 신음이 새어나왔지요. 그것은 한 번 걸리면 마을 전체를 몰살시킨다 하여 산채로 내다 버려지곤 하던 무서운 역병, 염병의 증세였습니다. 순이는 등 뒤에 숨겨왔던 보따리를 풀어 헤쳤습니다. 그 안에는 시어머니 몰래 안채에서 챙겨온 흰 쌀밥과 정성껏 달인 약탕국이 들어있었습니다. 순이는 자신의 저고리 소매가 노인의 피고름에 젖는 줄도 모르고 떨리는 손으로 노인의 입가에 밥물을 흘려 넣어 주었습니다.
순이야, 나를 버리고 어서 가거라. 시댁 식구들이 알면 너는 물론이고 내 시어머니까지 화를 입을 게다.
노인이 갈라진 목소리로 딸을 밀어냈지만 순이는 오히려 노인의 마른 손을 꼭 잡으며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어머니께는 평생 죄인으로 살겠습니다. 하지만 차마 아버지를 이 추운 산속에서 굶어 죽게 둘 수는 없었습니다. 저를 때리셔도 쫓아내셔도 좋습니다. 제발, 제발 기운 좀 차리세요. 밖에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박씨 부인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수군대던 불륜의 상대가 외간 남자가 아닌 차마 외면할 수 없었던 천륜의 대상이었음을 알게 된 것이지요. 순이가 밤마다 산으로 향했던 발걸음은 욕망의 길이 아니라 죽음을 무릅쓴 효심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순이가 노인의 땀을 닦아주기 위해 걷어올린 팔목에 낮에 보았던 것보다 훨씬 더 선명하고 붉은 반점이 돋아나 있는 것이 박씨 부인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며느리 또한 이미 역병의 기운에 전염되고 있었던 것이지요. 박씨 부인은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지혜로운 그녀는 직감했습니다. 이 사실이 마을에 알려지는 순간 며느리는 효부라는 칭송을 듣기는커녕 역병을 옮겨온 재앙 덩어리로 몰려 돌팔매질을 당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가문의 명예보다 더 소중한 것은 사람의 목숨이었지만 지금 이 상황은 두 가지 모두를 잃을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였습니다. 박씨 부인은 지팡이를 짚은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지금 당장 방 안으로 들어가 며느리를 껴안고 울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으나 그녀는 애써 냉정함을 유지하며 뒤로 돌아섰습니다. 아이야, 너의 깊은 효심을 이 애미가 보았구나. 하지만 이대로는 너도 내 아버지도 살 수 없다. 박씨 부인은 며느리가 나오기 전 서둘러 산을 내려왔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녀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롭게 빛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며느리를 해하려 들기 전에, 그리고 역병이 온 집안을 덮치기 전에 이 모든 것을 해결할 방도를 찾아야만 했습니다. 박씨 부인은 대청마루 끝에 앉아 달빛을 받으며 며느리의 뒷모습을 가만히 응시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박씨 부인은 날이 밝기도 전에 곳간 문을 열고 귀한 약재와 깨끗한 무명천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지혜로운 시어머니 박씨 부인은 며느리의 위태로운 비밀을 어떻게 지켜내고 다가올 마을 사람들의 폭풍을 막아낼까요? 다음 날 아침 박씨 부인의 집 앞은 평소와 달리 험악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몽둥이를 든 장정들과 삿대질을 해대는 아낙네들이 구름처럼 몰려왔지요. 그들의 앞에는 마을의 장로가 근엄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박씨 부인, 어서 며느리를 내놓으시오. 밤마다 산으로 가서 부정한 짓을 저지른다는 소문이 자자한데 이제는 그 행실을 멍석마리로 다스려야겠소. 마을 사람들의 고함에 순이는 방 안에서 사시나무 떨듯 몸을 떨었습니다. 자신의 죽음보다도 정성껏 돌보던 아버지가 발각되어 불태워질까봐 그것이 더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때 굳게 닫혀있던 안채 문이 거칠게 열렸습니다. 박씨 부인은 평소의 온화한 모습은 간데없고 서슬 퍼런 눈빛으로 마을 사람들을 굽어보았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며느리가 어젯밤 들고 나갔던 것과 똑같은 보따리가 들려 있었지요. 이게 무슨 해괴한 짓들인가. 박씨 부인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보따리를 마당 한가운데에 던졌습니다. 보따리가 풀어지며 내용물이 쏟아지자 사람들의 입에서 경악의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그 안에는 흰 쌀밥이나 고기가 아니라 시커멓게 타버린 부정 뭉치와 냄새가 고약한 독초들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내 며느리가 밤마다 나간 것은 이 애미의 명을 받들어 신령님께 기도를 올리러 간 것이거늘 감히 누가 내 며느리를 욕보인단 말인가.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장로가 비웃으며 앞으로 나섰습니다. 기도라니요? 보따리 가득 음식을 싸들고 가는 것을 본 눈이 한둘이 아닙니다. 자, 그 보따리를 풀어보시지요. 만약 그 안에 음식이 들어있다면 부인도 며느리의 부정을 감싼 죄를 피하지 못할 것이요. 의심 많은 아낙 하나가 소리쳤습니다. 그럼 며느리 손등에 돋은 저 붉은 반점은 무엇입니까? 저것은 필시 사내와 몸을 섞어 생긴 부정한 병이 아니냐고요. 순이는 당황하여 소매를 내리려 했으나 박씨 부인이 오히려 순이의 팔을 확 잡아채며 사람들 앞에 드러냈습니다. 순이의 팔에는 어젯밤보다 더 넓게 퍼진 붉은 자국들이 선명했습니다. 이 어리석은 것들아, 이것은 부정한 병이 아니라 산속의 독초를 만지며 기도를 올리다 오른 옷이다. 가문을 위해 제 몸 상하는 줄도 모르고 정성을 다한 며느리를 칭찬은 못할 망정 돌을 던지려 하다니 천벌이 두렵지 않느냐. 박씨 부인의 서슬 퍼런 꾸짖음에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씩 몽둥이를 내리고 뒷걸음질을 쳤습니다. 장로 역시 민망한 듯 헛기침을 하며 물러났지요. 위기의 순간 박씨 부인의 기막힌 방책이 며느리의 목숨을 구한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물러간 뒤 박씨 부인은 순이를 향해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며느리야, 지금은 네 입으로 가렸으나 저 반점이 역병의 증좌임은 곧 숨길 수 없게 될 것이다. 오늘 밤 내 아버지를 이 집으로 모셔와야겠다. 순이는 깜짝 놀라 시어머니를 올려다보았습니다. 가문의 명예를 그토록 중시하던 시어머니가 역병 환자를 집안으로 들이겠다니요? 그것은 가문 전체가 몰락할 수도 있는 위험한 도박이었습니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버지를 이곳으로 모셔오다니요. 그것은 온 집안 식구를 사지로 몰아넣는 일입니다. 순이는 바닥에 엎드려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박씨 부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지요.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의심은 잠시 잠재웠을 뿐 며느리의 몸에 돋은 반점이 온몸으로 퍼져 고열에 시달리게 되면 결국 모든 사실이 탄로날 것임을 말입니다. 그때는 손을 쓰고 싶어도 쓸 수 없는 파멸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박씨 부인은 아들을 멀리 외가로 심부름 보내고 집안의 모든 종을 단속했습니다. 그리고는 직접 수레를 끌고 며느리와 함께 다시 산속 초가집을 찾았지요.
역병에 걸려 죽어가는 사돈 어른을 마주한 박씨 부인은 그를 무명천으로 칭칭 감아 수레에 싣고 어둠을 틈타 집안 가장 깊숙한 별채로 옮겼습니다. 사람이 귀신보다 무섭다지만 사람의 도리를 저버리는 것은 짐승만도 못한 법이다. 가문의 명예는 산 사람을 살린 뒤에 챙겨도 늦지 않다. 박씨 부인은 별채 문을 걸어 잠그고 몸소 간호에 나섰습니다. 며느리 순이와 함께 피고름을 닦아내고 밤새도록 귀한 약재를 다려 먹였지요. 하지만 상황은 갈수록 악화되었습니다. 순이마저 고열로 쓰러졌고 별채 밖으로 새어나가는 고약한 약 냄새에 마을 사람들의 의심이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마을의 장로들과 장정들이 이번에는 관가에 고발하겠다며 집안 마당까지 들이닥친 것이지요. 부인, 별채에서 시체 썩는 냄새와 신음소리가 들린다는 제보가 있소. 역병 환자를 숨겨준 것이라면 이는 고을 전체를 위태롭게 하는 대죄요. 당장 문을 여시오. 장정들이 별채 문을 부수려 달려들던 그때 박씨 부인이 하얗게 질린 얼굴로 문 앞에 가로막아 섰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놀랍게도 불이 붙은 횃불이 들려 있었습니다. 이 문을 열려거든 나를 먼저 베고 가시오. 만약 이 안에 너희가 말하는 역병 환자가 있다면 내가 이 별채와 함께 내 몸을 불살라 역병의 씨앗을 말릴 것이니, 하지만 만약 환자가 없다면 너희 모두는 무고한 여인을 죽이려 한 죄로 관가에 끌려갈 각오를 해야 할 것이다. 박씨 부인의 기세는 서슬 퍼런 칼날 같았습니다. 횃불의 불꽃이 바람에 휘날리며 그녀의 얼굴을 비추자 장정들은 그 대담한 도박 앞에 멈칫하며 뒷걸음질을 쳤습니다. 박씨 부인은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며느리와 사돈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사투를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과연 이 긴박한 대치 속에서 박씨 부인의 지혜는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박씨 부인이 횃불을 치켜들고 장정들과 대치하던 그 순간 굳게 닫혔던 별채 문이 서서히 열렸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문으로 향했지요. 그곳에는 놀랍게도 며느리 순이가 단정한 한복 차림으로 수척하지만 맑은 눈빛을 한 친정아버지의 부축을 받으며 서 있었습니다. 모두 멈춰 주십시오. 저희 아버지는 역병이 아니라 산속에서 상한 음식을 드시고 심한 식중독과 옷이 올랐던 것뿐입니다. 시어머니의 지극한 간호와 약조 덕분에 이제 기운을 차리셨습니다. 박씨 부인의 기막힌 안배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사실 박씨 부인은 장정들이 들이닥치기 직전 사돈의 얼굴에 남은 반점을 가리기 위해 하얀 분칠을 하고 깨끗한 의복을 입혀 환자가 아닌 귀객의 모습으로 꾸며놓았던 것입니다. 사실 박씨 부인은 밤새 잠을 이루지 않고 며느리가 가져갔던 음식 그릇을 치우고 대신 독한 향을 내는 약재와 타버린 종이를 채워 넣었던 것입니다. 내 아들이 요새 밤마다 가위에 눌려 잠을 못 이루기에 용한 무당의 처방대로 며느리에게 산속 깊은 바위 아래에서 이 부적을 태우고 기운을 누르라 시켰다. 여기 이 풀들은 그 나쁜 기운을 씻어내기 위한 약초들인데 이것이 어찌 정을 통한 사내에게 줄 음식으로 보인단 말이냐. 박씨 부인의 호통에 사람들은 눈을 비비며 쏟아진 물건들을 살폈습니다. 과연 그것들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지요. 하지만 또한 별채 안에는 역병의 냄새를 덮기 위해 향이 강한 쑥과 국화를 태워 상서로운 기운이 감돌게 했습니다. 장로와 마을 사람들은 정정하게 서 있는 노인의 모습에 할 말을 잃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역병 환자를 내쫓으려 했던 자신들의 잔인함이 오히려 죽어가는 생명을 살려낸 박씨 부인의 자비 앞에 부끄러움으로 돌아온 것이지요. 사람이 귀신보다 무섭다 하나 정성이 지극하면 하늘도 감동하는 법입니다. 내 며느리의 효심이 하늘에 닿아 사돈 어른이 깨어나셨거늘 어찌 마을 사람들이 축복은커녕 저주를 퍼부으려 하십니까? 박씨 부인의 준엄한 꾸짖음에 장정들은 들고 있던 몽둥이를 내던지고 넙죽 엎드려 사죄했습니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박씨댁 며느리를 살아있는 효부라 칭송했고 박씨 부인을 지혜의 화신이라 부르며 존경에 마지 않았습니다. 사돈 어른은 박씨 부인의 배려로 건강을 완전히 회복하여 고향으로 돌아갔고 순이 또한 시어머니의 지극한 사랑 속에서 전염되었던 기운을 떨쳐내고 다시 예전의 고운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어느 달 밝은 밤 순이는 시어머니의 발을 정성껏 씻겨드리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어머니, 제가 밤마다 간 곳은 절망의 지옥이었는데 어머니께서 저를 사랑의 극락으로 데려오셨습니다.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박씨 부인은 며느리의 손을 따뜻하게 잡으며 인자하게 웃었습니다. 얘야, 선한 마음은 결국 복을 부르는 법이란다. 내가 아버지를 버리지 않았기에 나 또한 너를 버릴 수 없었던 것이야. 우리 가문의 진짜 보물은 곳간의 곡식이 아니라 바로 너의 그 마음이란다. 탐욕과 의심은 파멸을 부르지만 지혜와 사랑은 죽어가는 생명도 살려낸다는 귀한 교훈을 남기며 박씨댁의 불빛은 밤늦도록 따스하게 빛났습니다.